요즘 제가 좀 참, 어, 새롭게 놀라는 것들이 있어요. 음, 어릴 적에 보았던 책들, 어, 많이는 아니지만 제가 좀 어릴 적에 책을 좋아해서 조금씩은 봤어요. 근데 어릴 때 봤던 책들이 다시 옛날 생각이 나서 한 번쯤, 한 번씩 이렇게 다시 읽습니다. 근데 오, 재밌어요. 아, 이런 뜻이 있었구나. 예전에는 몰랐는데 이런 게 있었구나라고 놀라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자주 읽는 책 중에 음, 셜록 홈즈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들어보셨죠? 예. 어, 영국 작가 아서 코난 도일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 지금부터 한 백오십여 년 전에 쓴 셜록 홈즈 시리즈입니다. 추리소설로서 당시에 엄청난 인기를 끕니다. 근데 그 셜록 홈즈의 시리즈 첫 번째 주홍색 연구라고 하는 어, 내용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처음에 살인자를 쫓아서 추적해 갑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책의 내용이 이 부로 갑자기 바뀌어서 넘어가요. 그래서 미국 초창기, 미국이 건설되던 그 사막, 그 아무것도 없던 그 땅의 시대로 돌아가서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어, 제목은 성도들의 나라라고 합니다. 존 페리어라고 하는 한 건강한 남자가 어린 소녀 고아 루시라고 하는 어린 아이를 이렇게 데리고 사막을 가다가 죽을 뻔하게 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물이 없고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고, 이 어른과 이 어린 소녀, 루시라고 하는 소녀 둘만 간신히 살았는데 이 둘도 거의 죽게 생겼어요. 근데 그때 마침 음, 이동 중이던 큰 한 무리를 만납니다. 그들이 누구냐면 몰몬 교도들입니다. 이 몰몬 교도들이 어, 자기들이 어떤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새로운 땅을 건설하기 위해서 가다가 함께 만나요. 그래서 유타라고 하는 곳에 솔트레이크라는 곳에 가서 솔트레이크 시티를 건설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이 존 페리어는 열심히 일해서 나름 인정받고 또 자기 땅도 건, 땅도 가지고 또 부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가 데리고 왔던 그 어린 고아 루시가 이제 다 성장해서 아름다운 미녀가 됩니다. 그리고 어, 멀리서 다른 지역에서 온 제퍼슨이라고 하는 청년을 만나서 이 뭐 원래 딸은 아니지만 지금 딸처럼 키웠죠. 딸 같은 루시가 그 제퍼슨이라는 청년하고 서로 어, 약혼한 사이가 됩니다.
그런데 그때 어, 몰몬교 교주가 이 존 페리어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당신은 죽을 뻔했는데 우리가 건져 살려주지 않았냐. 그리고 당신도 알다시피 우리 몰몬교도들은 우리들끼리 결혼해야 된다. 몰몬교도들은 일부 다처제입니다. 어, 남자가 부인이 여러 명 거느려요. 그러면서 너의 딸을 음, 다른 데 밖에 시집 보내면 안 된다. 어, 우리 장로들 중에, 장로들의 아들들 중에 한 사람에게 시집을 보내라 라고 하면서 두 사람을 지정해 줍니다. 이미 밖에 있는 사람하고 약혼한 사이인 걸 알면서도 교주가 그렇게 협박을 합니다. 한 달의 시간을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 한 달간 어, 그 밤에 비밀 결사대가 이 집을 다 포위하고 감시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경고장을 주고 계속해서 협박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그 딸의 약혼자에게 연락을 보내는데 어, 연락이 안 돼요. 삼십 일이 다 돼가는 날 음, 밤에 갑자기 문을 두들기고 누군가 찾아옵니다. 봤더니 딸의 약혼자예요. 그래서 그 딸의 약혼자하고 몰래 도망을 칩니다. 그래서 도망을 나갑니다. 어, 거기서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처음엔 자기들도 신앙의 자유와 삶의 자유를 찾아서 떠나왔었는데, 자신들이 약자였는데 어느 사이에 강자가 되었고 거대한 악의 집단이 되어서 더 큰 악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누가요? 몰몬교 교주가, 그리고 또 그곳의 장로들, 또 그곳에 함께하는 그 사람들, 또 비밀결사대원들. 청년 제퍼슨이 이 존 페리어와 그의 딸 루시를 데리고 밤에 간신히 탈출해서 도망가는데, 한참 도망가서 한 곳에 가서 잠깐 여기 있으라고, 그리고 먹을 것을 구하러 사냥을 갔는데 가서 사냥을 해서 와보니 어, 그 비밀결사대가 쫓아왔어요. 그래서 아버지는 그 자리에서 죽여서 무덤을 만들어버리고 그 딸은 데리고 가버린 겁니다. 이 제퍼슨이 몰래 쫓아갑니다. 쫓아가서 보니 그 딸은 결혼을 하게 되고 억지로 강제 결혼을 하죠. 자기 아버지가 죽고 강제 결혼을 하고 며칠간 시름시름 앓다가 그 딸도 죽임을 당합니다. 아, 죽게 돼요. 병이 들어서 죽습니다. 그래서 이 제퍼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복수를 결심하고, 그리고 숨어서 복수하기 위해서 열심히 쫓아다니다가, 그러다가 몇십 년 후에 영국까지 와가지고 그 원수를 만나서 그 원수를 죽이는 겁니다.
어릴 적에는 괴도르팡, 셜록 홈즈 이런 탐정소설 그냥 재밌게만 읽었어요. 근데 다시 읽어보니 어, 더 깊은 뜻들이 숨겨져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그냥 예리한 관찰력 혹은 날카로운 뭐 판단력, 분별력으로 사건을 파헤치는 모습만 신나했는데 다시 보니 어, 이게 세상이고 또 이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이 아닌가 합니다. 음, 그래서 아이들이 또 사람들이 이런 책들을 많이 봐야 될 것 같아요. 세상을 단순한 흑, 흑백 논리로만 보면 안 됩니다. 세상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아요. 음, 누가 악이고 누가 선이고 어, 구분하기 어려울 때가 참 많습니다. 여기서 음, 그 몰몬 교도들, 그 사람들은 음, 처음에는 도망자들이었고 처음엔 사회적 약자들이었는데 나중에는 그들이 강자가 되어서 기득권자가 되고 나중에는 악의 카르텔을 형성합니다. 악의 덩어리를 형성하게 되는 거죠. 어쩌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속에 이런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또 우리도 그럴 때가 많아요. 우리도 예전에는 핍박받았는데, 예전에는 힘들었는데, 어려웠는데 언제부턴가 힘이 생기면서 언제부턴가 내가 기득권자가 되고 사회적 강자가 되고 또 악의 카르텔의 일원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더 겸손해야 되고 늘 깨어 있어야 되고 늘 조심하며 살아야 됩니다. 어릴 적에는 열심히만 살면 되는 줄 알았는데, 착하게 살면 되는 줄 알았는데, 정직하게 살면 되는 줄 알았는데 어, 점점 세상의 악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시편 백이십 편의 저자가 바로 그런 것 같습니다. 시편 백이십 편부터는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르는 노래입니다. 그런데 시편 저자가 지금 많은 환난, 어려움에 부딪힙니다. 악한 세력들, 악의 무리, 악의 카르텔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며 기도합니다. 이 절과 삼 절, 하나님, 거짓된 입술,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주소서. 악한 자들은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를 가지고 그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만히 보니 저 악한 자들은 참, 어, 그 입이 거짓되고 참 사악합니다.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사 절과 오 절은 그 악한 자들에게 부딪히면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내가 이길 수 없는 큰 악을 부딪히면서 시편 저자의 소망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 악한 자들, 저 악의 무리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해 주세요. 어떻게 해요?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로 하나님 저들을 징계하여 주시옵소서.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은 뭡니까? 예, 말 그대로 군인들이 쏘는 활입니다. 화살입니다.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 전쟁을 통해서 저 악한 세력들, 나에게 환난을 주는 저 못된 무리들을 하나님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치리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을 통해서 저들이 화살에 맞아 죽게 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또 하나, 로뎀나무 숯불. 자, 이 로뎀나무 숯불은 뭘까요? <coughs> 로뎀나무는 광야에 자라는 가시나무 같은 나무입니다. 뭐 거의 잎, 잎사귀도 없고 그냥 광야, 메마른 광야 사막에 자라는 가시나무 같은. 엘리야가 도망가다가 이 로뎀나무 밑에서 쉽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뭐 잎사귀 넓은 큰 그런 나무가 아니라 그냥 가시나무 같은, 뭐 쌀이나무 같은 그런 나무입니다. 뭐 한 이 미터, 삼 미터 정도 자라고 볼품 없는 나무. 자, 그런데 이 나무는 광야에서 자라다 보니까 물이 없는 데서도 잘 버팁니다. 그래서 물이 없음에도 자라고 그 다음에 오랜 세월 조금씩 자라기 때문에 엄청 단단해요. 뿌리가 강합니다. 그래서 이 로뎀나무 뿌리를 갖다가, 로뎀나무와 로뎀나무 뿌리를 갖다가 태우면 한참 탄대요. 그래서 이 로뎀나무를 숯불에 태우면 한 삼 일 정도까지도 이 나무가 계속해서 탄대요. 엄청나게 좋은 거죠. 그죠? 그래서 이 로뎀나무를 숯불의 왕자라고도 한답니다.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 저들에게 재앙을 내려주셔서 저들이 삼 일 동안 타는 로뎀나무처럼 하나님 저들이 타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음, 시편 저자의 간절한 마음입니다. 얼마나 화가 나고 얼마나 속상하면 하나님 전쟁으로 저들을 쳐주시고 하나님 로뎀나무 숯불처럼 저들을 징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전쟁과 자연재해로 저들을 쳐 주십시오라고 시편 저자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오 절과 육 절, 지금 현재 시인의 상황입니다. 오 절에 보면 메섹에 머물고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메섹은 무슨 뜻이냐면 약탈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노아의 세 아들 중 하나인 야벳의 아들이고 소아시아 길리기아 북방 흑해 남동쪽에 세운 나라로서 이 메덱 족속은 전투력이 아주 뛰어나대요. 그리고 호전적인 산악 부족이기 때문에 싸움을 잘하고 강한 족속들, 그러니까 난폭하고 강한 힘센 놈들로 해석하면 됩니다. 난폭하고 강한 힘, 힘센 그들 사이에 누가? 하나님, 그들 속에 내가 지금 머물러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게달은 이스마엘의 둘째 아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어디 사냐면 아라비아 사막 북쪽 지역에 있는 유목민들, 주로 검은 염소의 털로 만든 장막이 유명해서 게달의 장막이라고 하는 표현이 솔로몬의 아가서에서도 나옵니다. 이들도 역시 싸움을 잘해서 용병으로 인기가 아주 좋았던 사람. 음, 쉽게 이야기하면 어, 악한 놈들, 나쁜 놈들입니다. 그러니까 오 절에 메섹에 머물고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호전적이고 싸움 잘하고 독하고 악한 놈들 사이에 하나님 내가 서 있습니다. 육 절, 나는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고 있습니다. 평화로운 걸 싫어하고 전쟁을 좋아하는 그들 속에 내가 서 있습니다. 나는 화평을 원하는데 내가 말할 때 그들은 화평이 아니라 싸우려고 나에게 달려들고 있습니다. 라고 시편 저자가 고백합니다. 어떠세요? 음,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으세요? 어, 대다수 많은 직장인들이 그럽니다. 우리 직장 되게 힘들어요. 그 상사, 그 누구, 그 어떤 사람. 또 어떤 사람은 이야기해요. 아, 우리 동네는 아, 그 아, 독한 인간이 있어가지고 아, 그 사람 때문에, 뭐 때문에 아, 참 힘들어요. 그죠?
우리 살아오면서 이런 경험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예수님 제자들을 보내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보냄은 양을 이리들 가운데, 그 못된 악한 이리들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 그러니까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그들이 너희를 채찍질하고 그들이 너희를 왕과 총독들 앞에서 너희를 심판하고 너희를 죽이려고 할 것이다. 그때 너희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마라. 성령께서 너희에게 말씀을 주고 너희를 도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모두, 우리 모두가 다 이런 상황을 겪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은 녹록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주변에는 어, 메섹, 게달의 장막 같은 악한 자들, 그 다음에 거짓된 입술, 속이는 혀들, 내 생명을 노리는 자들, 독한 인간들, 사악한 인간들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거기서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 바라보며 기도하라고 오늘 시편 저자는 말씀합니다. 일 절 말씀합니다. 내가 그들 속에서 내가 환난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하셨도다. 내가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하셨습니다. 아까 사 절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로 응답해 주기를 원했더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대적들을 전쟁으로 천재지변으로 하나님께서 치시고 응답하시고 나를 건져 주셨습니다 라고 오늘 시편 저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우리는 약합니다. 그러나 세상은 악합니다. 우리는 악한 세상 속에서, 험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진실하게 살아가려고 하는데 세상은 거짓되게 살아갑니다. 거짓을 밥 먹듯이 하고 뭐 아무렇지도 않게 거짓을 쓰고 아무렇지도 않게 욕을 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대합니다.
어떻게 살아야 돼요? 우리는 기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여러분의 삶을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